Out here, lock myself up, I can only glimpse the other world out there. And my heart's still burning. Take me on your journey.
네, 안녕하세요, 히든입니다. 오늘은 수비드를 이용해서 매운 우족찜 레시피를 공유해 드릴게요. 핏물 제거의 유무와 수비드 시간의 변화와 같은 테스트를 통해 감칠맛의 덩어리, bone marrow, 즉 골수가 들어있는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물론 우족의 크기에 따라 시간과 온도는 다를 수 있으니 참고용으로 보시면 좋겠네요. 한우 우족은 코스트코에서 2.2kg 상품을 3팩을 사서 2개로 나뉘어 총 6가지 버전으로 테스트를 했습니다. 코스트코 회원이 아니시라면 쿠팡 제품을 이용하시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요. 로켓 배송이니까요. 첫 번째론 핏물 제거의 유무로 꼭 해야 될까 싶어서 한쪽은 핏물 제거를 하지 않고 다른 쪽은 물에 12시간 담궈 핏물을 제거해 주었습니다. 수비드 조리 시간 또한 18시간, 9시간, 그리고 영상엔 없지만 6시간까지 총 3가지 시간으로 총 6가지 결과물이 나왔었네요. 테스트를 할 때 중요한 건 뭐다? 메모입니다. 네, 헷갈리면 안 되죠. 자, 우족에 들어간 양념은 백종원님의 만능 소스이자 한식을 좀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간설파마 후깨참의 배합입니다. 간설파마 깨후참, 간설파마 참깨후 등 다양하게 부르지만 결국 들어가는 건 같아요.
생강은 진짜 빠지면 안 돼요. 핏물 뺀 거 18시간. 색깔 제대로인데? 색깔 너무 이쁜데? 핏물 9시간. 벌써부터 냄새가 맛있는 냄새야 이거. 생고기 9시간. 생고기 18시간.
이렇게 완성된 우족엔 시중에 판매 중인 매운 폭발소스와 불닭소스를 한 번 더 끓여서 매운맛을 증가시켰습니다. 매운 재료는 불이 닿아야 더 매워지거든요. 그리고 각각 다른 결과물들을 소스에 버무리면 매운 우족찜이 완성됩니다.
Let's say I let you call me baby. Let's say I let you hold my hand.
자, 이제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맛이 차이가 있을지. 한번.
얘는 불족인데? 완전 불족. 핏물을 안 빼도 냄새 안 나요. 맛있는데 얘랑 얘랑도 차이 못 느끼겠고 식감은 뭐 더 부드럽고 그런 거 없고, 차이는 하나 있다면은 18시간은 아마 진짜 먹고 싶은 부위가 녹아서 소스 속으로 다 빠져버렸어요. 그리고 그 소스는 버리면 안 되고 라면이랑 끓이든 뭘 끓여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 개인적 의견은 그냥 당연하게도 9시간만 하세요. 그리고 핏물 빼지 마. 예, 뺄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해동만 해서 양념 넣고 수비드하고 양념에 버무리면 오케이입니다. 이제 이게 저만 그런지 한번 다 같이 먹어보면서 결론을 한번 내보도록 할게요. 되게 부드럽지?
네.
냄새는 나 혹시? 누린내나 뭐
냄새 전혀 안 나요. 엄청 쫄깃쫄깃해.
좀 시중의 맛, 판매되는 상품의 맛이 좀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불닭 맛은
얘가 좀 이쪽 애들보다 콜라겐의 맛을 더 느낄 수 있다고 해야 되나?
저는 이게 베스트.
저는 이거.
나 솔직히 이거 두 개 잘 구분 안 가.
네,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럼 결국에는 얘 빵표네?
근데 이게 손이 안 가는 게 뭐가 없어요.
다 녹았어. 보니까 이게 결론은 시간으로만 보면은 9시간이 3표, 18시간이 1표.
어.
그리고 물 뺀 거는 난 중립이니까 2대1. 그냥 피 안 빼고 바로 그냥 사온 거를 바로 하는 게 9시간에 먹을 수 있으니까 아침에서 저녁에 이렇게 결론이 났어요.
이게 맛있는 거다.